그냥 탁 부러져 버리네요. 헤드가 가서 먼저 풀어 때린다. 근데 풀어 때린다. 어깨 스윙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단계를 넘어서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계속 턱에 걸려서 아, 못 넘어서든지 다시 포기하든지 뭐 그렇게 될 겁니다. 초보자라면요. 아주 고수분들이라면 이미 넘어선 분들도 있겠지만은 똑딱볼이라는 거 있죠. 여러분들 처음에 그 레슨 받으러 가면은 코치들이 시킬 겁니다. 공 맞추라고. 이것을 하, 하는데, 똑딱볼을 하는데 이렇게 공 맞추는 연습만 해가지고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나중에 몸 쓰면 또 팔만 쓰게 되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깨가 나가면서 헤드로 때리는 연습을 조금씩만 해보십시오. 이게 모든 피칭이나 구 번 정도 잡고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것은 팔로 치는 거라 그랬습니다. 이거는 팔로. 팔로 치다 보면 이렇게 뒷땅 납니다. 뒷땅 났습니다. 팔로 치면은 네, 어깨가 나가면서 친다. 어깨가 나가면서 헤드가 먼저다. 무조건 헤드가 나온다. 먼저 나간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헤드가 나가야지 이렇게 톡 소리가 납니다. 자, 어깨가 나가야 됩니다. 헤드만 나가려면 뒤집어집니다. 어깨가 나가면서. 네. 이거 하면은 굴리는 샷 소리가 다르죠? 이 연습을 계속 하십시오. 이 연습을. 어깨가 나가고 어깨가 나가면서 헤드가 먼저 나가야 됩니다. 헤드가 헤드로 톡톡. 그것이 됐다 그럼 조금 더 길게 타이밍 주고 길게 타이밍 주고 길게. 헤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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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연습. 헤드가 헤드가 먼저 나가는 연습. 자, 어떻게? 작은 것부터. 이, 이게, 이게, 이, 여기서부터 헤드가 먼저 나가서 때리는 뒷땅입니다. 헤드가 먼저 나가서 이제 어깨가 먼저 나가야 됩니다. 어깨가 어깨가 채는 이렇게 돌아갑니다. 헤드가 헤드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손흥수 프로님께서 하시는 그 공만 탁탁 걷어내는 그 느낌을 여러분들도 갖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풀어주는 거죠. 여기서 풀어줍니다. 힘들지 않고 어깨 나가면서 헤드가 먼저 어떻게 하면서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연습하는지. 손만 치겠습니다. 다리 움직임하고 같이 보십시오. 손만. 손만 하면은 뻣뻣하고, 이것을 많이 해놓으면 나중에 어프로치, 작은 거, 칩샷 다 저절로 됩니다. 손만. 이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헤드가 먼저 나간다. 이건 손이 먼저 나간 겁니다. 손이 먼저 나갔죠? 이게 아니고 이렇게 오른쪽 발이 자연스럽게 뒤꿈치가 들립니다. 갈 수밖에, 오른 어깨가 나가야 되니까. 굴리는 샷 기가 막히게 굴릴 수 있죠. 딱 해서. 왜냐면 이 헤드 끝이 제 자기 손바닥처럼, 오른쪽 손바닥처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굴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굴려주는 느낌이 든 겁니다. 이게 여기서부터 공이 내 손으로 이렇게 굴려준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느낌을 가지고서 헤드가 먼저 나가서 때리는 연습을 좀 하는 겁니다. 오른쪽 어깨에서 이렇게. 자, 들었죠? 오른쪽 어깨. 그러면 작은 거래도 오른쪽 어깨가 나가면서 여기가 그 저기 무릎과 무릎 사이가 붙어버립니다. 조금 더 크게 하면은 공간이 좁아서 아주 풀스윙 못합니다. 이러면 공 일직선으로 또는 뭐 약간 들어 걸려 가지고 날아가게 되죠. 자, 헤드가 지금은 채가 밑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계속 요즘 주의하고 지적받는 게 이거 채가 밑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아, 네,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그래야지 공이 스핀도 걸리고, 네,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자, 뭐 이러면 또 이제 공을 왼쪽에 놔느냐 오른쪽에 놔느냐 다 해보십시오. 다 어떤 게 편안한지, 어떻게 쳤을 때인지, 꼭 어디나 상황에 따라서 오른쪽에 놔야 되는 경우 있고, 왼쪽에 놔는 게 있고, 가운데 놓아야 되는 거 있고, 아예 빼가지고 놔야 되는 거 있고, 다 있으니까 뭐 내리막 경사에서는 이렇게, 심지어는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쳐야 될 때도 있고, 오른발 끝에다 놓고선 쳐야 될 때 있고, 왼발 앞에다 놓고 쳐야 될 때도 있고, 가운데다 놓고 쳐야 될 때고 있고. 그러니까 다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느끼면서 어, 어떤 느낌이구나. 그래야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그 코스에서 필드 상황에 따라서 공을 놓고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오른쪽 어깨와 이 손이 여기서, 여기서 탁 풀어준다. 마지막에 여기까지 탁 풀어준다. 여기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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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탕 쳐준다. 그러니까 여기 이미 여길 치기 위해서 이 밑에 위에부터 오는 겁니다. 마지막에 여기, 여기서만 손목을 쓰는 게 아니고 위에서부터 와서 탁 풀어주는 겁니다. 그게 풀어주는 겁니다. 풀어 때린다. 탕. 소리가 다르죠? 거기서 톡 톡 때리는 이 연습. 여기서 그냥 하자. 네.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들어가면서 헤드 끝이 리드에서 헤드 끝으로 때리면서 풀어주고 헤드 끝으로 풀어줬을 때, 제가 지금 볼따구가 빨개질 것 같은데 이 허벅지 지금, 네, 이거 맞은데 빨갛죠. 안쪽에는 별로 뭐 자국도 없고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공에 제 손에 힘이 들어가 가지고 손이 뭔가 때린 것처럼 느껴지는 게 아니라 공에 세게 맞아야죠. 공에 세게 맞아야지 공이 제대로 날아가고 힘있게 날아가고 멋있게 날아가죠. 그리고 보내고 싶은 대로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 작은 거부터 하다 보면 이 작은 게 점수입니다. 숏게임에서 얼마만큼 정말 실수 없이 정확하게 붙일 수 있느냐, 이 연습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에게 스코어를 많이 줄일 수 있는 방법이니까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풀스윙 이것만 하지 마시고요. 제가 엊그저께 시니어 대회 가서 가장 큰 실수한 것이 바로 풀스윙입니다. 삼십 야드, 육십, 육십 도로 갖고 삼십 야드를 쳐야 되는데 평상시에 항상 육십 도 가지고 풀스윙만 해서 육십 야드를 보내던 걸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육십 야드를 쳐버린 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십 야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끌어 발 모으고 치면 되는데 삼십 야드니까 어느 정도 스탠스를 잡고 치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풀스윙이 나와버린 겁니다. 그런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 평상시에 이렇게 적은 거리 연습을 충분히 해야지 중요하고 결정적인 순간에도 실수하지 않고 그것이 점수로 이어질 수 있는, 좋은 점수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골퍼가 될 수 있고 즐겁게 골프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어서 그 외부에 나가서 어떻게 하는지 실제로 좀 긴 채 한 미들 아이언 갖고 하는 거 보여드리고 드라이버까지 보여드리 하는 거, 드라이버 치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욕 홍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